안녕하세요. 저 이성화입니다. 제가 오늘 같이 얘기한다는 것은 즐겁기 때문에 재능 있는 이정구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어서오세요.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고마워요. 우리가 참 인연이 벌써 몇십 년입니까? 그렇죠. TBC 없어지기 동양방. 전부터 네. 나나운서 이정구님 성우 음. 하시면서 그 시절에 음. 수십 년 되고 그래도 우리는 어떻게 자주 만난 편에 들어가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 이정구 선생님은 참 기억에 안 잊어버려지는 것이. 센스와 판단력과 그 인기가 얼마나 발전하는데 밑바탕이 되는 걸그 계기 한번 말씀하셨다고 왜냐면 경제실력 50년 네, 네, 네. 그거 방송할 때 뭐라고 네. 작가가 그러셨죠 그때? 네, 작가가 전화를 가고정조영역할 맡아달라고 그렇죠 그러니까 전화를 해가지고 영 그래요 왜요? 혹시 정지영 회장 목소리 낼수 있어요 그래요 아니 뭐 이런 거 오면 되겠죠 목소리가 굵어서 그게 될까요? 왜냐면 그때 아. 제가 이제 특별수사본부에서 음. 최브람 스타일, 그 선생님 스타일로 네. 실장 역할을 했거든요. 예, 예. 야, 이뭐 하는 거야, 자식이. 이거 이, 이, 이 이런 식으로 이제 굵게 하고 그러니까 정, 정 회장 목소리는 가늘잖아요. 네, 좀 카메라. 네, 그래서 음. 굵어가지고 될까 모르겠네요. 그래서, 어. 그냥, 여보세요. 애기 소리듣나 애기 소리. 네네 네. 어? 그랬더니, 알았어. 연구하세요. 그래가지고 그 현대그룹 비서실에다가 전화해가지고 네. 그 정회장님 육성 테이블 좀 보내달라 그래가지고 네. 차 타고 댕기면서 이제 들어가면서 연구를 했죠. 한번 식당에 가실 때그 직원들이 정정회장님 오셨다고 그랬다면서요. 그 정회장님이 이제 방송 쭉 되다가 이제 초청을 해가지고 메나탄 호텔 이여기도 거기 일식집에 초청을 한거예 애들, 방송국 국장부터, PD, 그리고, 그, 현대그룹 사장, 부사장까지 다 불러 모이고. 아... 뭐 그래가지고, 회장님이 여기 앉고나 여기 안 졌은지 얘기하는데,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국장님이 저 옆에 있다가, 회장님, 우리 라디오를 많이 좀 도와주셔야 됩니다. 네, 도와드려야죠. <laughs> 그럼 뭘 어떻게 도와드리면 되겠습니까? 국장이 답을 못 해. 그러더니 하나 둘셋 타임 딱 지나고 그냥 들어주시면 됩니다 라디오를 <laughs> 그러길래 내가 바로 오바라 부르다가 옆에서 해 국장님 물 라디오를 들어주면 그게 무슨 도움이 됩니까 실질적으로 도와드려야죠 이것 봐 비서실장 저기 이병규 비서실장 네. 예 자, 앞으로 경제실로 50년 끝날 때까지 CM 계속 붙여라 예 이거 그러니까 조 회장님이 이거 빠 비서 실장님. 예. 앞으로 모든 결제는 여이 회장한테 먼저 들으라. <laughs> 그러고 나서 그다음부터는 현대에서는 경제실력 50년 끝날 때까지 몇년 동안을 계속 붙여 준 거예요. 큰일 해 내셨네. 그런데 저한테 고맙다는 말한 마디 안 하더라고 방송국에서는 아마나. <laughs> <어머나. 웃음> 그러니까 그 목소리라는 연기라는 것이 참일인몇 역까지 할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말씀드리면 못하지만 은다 네. 성우라고 여러 그렇죠. 사람 목소리를 하지는 못해요. 못하죠. 저는 잘하죠. 타고났다니까. 그러니까 어, 제가 <laughs> 네. 저 주례를 한 40대? 그때부터 어. 네. 주례를 샀어요. 어. 지금 주리를 쓰면 어떻게 쓰느냐 하면은요 처음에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laughs> 나오십니다 신랑 신부 아주 행복하게 사시기를 바람 맞이 않습니다 행복하게 사는 것도 좋지만은 돈을 많이 벌어야 돼. 이것 보세요 무슨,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돈은 정직하게 일 해가지고 벌어야 돼. 그냥 무조건 볼문 됩니까? 여보나 동작동 박동혁 경질은 말이야 인구의 비례하는 건데 자꾸 결혼을 안 하려고 그러고 결혼을 해도 애를 안 낳으려고 그래 아들 딸 구별하지 말고 다섯 이상 낳아 대답을 안 하면 대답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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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우리가 히트 칠진 누가 아니 수다 우리 수다가 정말 성으로서 다 이렇게 이종구님 같이 하지 못하는 건 저는 확실히 알고 있고요. 내가 우리 이종구 선생님이 쓰신 말이라는 책을 말. 다른 말이 힘이다. 다른 네, 말이 예, 힘이다. 예, 예. 어. 네, 네, 네. 얼마나 우리말을 사랑하고 노고를 거기다 써두셨는지. 아이고 거기 뿐이 아니라 페이스북에도 가끔 듣기 싫은 잘못하는 우리말에 대해서 지적하시잖아요. 그렇죠. 정말 마음에 안 드는 말 많죠. 제일 중요한 거는 음. 된소리 예사소리 긴소리 음. 짧은 네. 소리 구분을 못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아나운서실에다가 얘기를 했어요. 음. 왜 불법이 불법이고 효과가 효과고 음. 어? 짜장면이 왜 짜장면이냐 네. 그런 얘기를 물었더니 거기서 하는 소리가 된소리를 하게 되면은. 음. 사람 심성이 사나워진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이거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그건. 야 이거는 이 방송이 정권이 바뀌었다고 전두환 말투를 경상도 말을 쓰게끔 만드는 거예요. 네. 그게 뭐냐면 된소리를 경상도 사람들은 잘 못하잖아요. 그렇죠. 쌀을 살이라고 네, 네, 그러죠. 네 싸움했나? 네 싸움했나? <laughs> 그러잖아요. 그래요. 그래서 그때부터 느낀 게 엉망이 돼가니까 그때그때마다 그러니까. 제가. 그래도 그렇게 좋은 책을 써내시고 하니까 저부터도 그 노고를 인정하게 되고 다른 말을 더 정확하게 해야 되겠다는 파급력이 많이 있어요. 그래도 우리 이정구 선생님하고 대화는 옛날 얘기를 할수 있고 그렇죠. 또 오늘날도 음. 옛날 일이 거울이 될수 있고 그렇죠. 해가지고 오늘 생각나서 모셨는데 아주 재밌게 들었어요 음. 고맙습니다 <laughs> 초대해 주셔서 앞으로 혹시라도 또 시간을 좀 내실 수 있으면 간간히 저하고 수다 좀 떠는 시간 가지시면 어떨까요 아주 좋죠 형제 할아버지. <laughs> 대통령 같은 뭐라고 대답할까요? 알았어. <laughs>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유 저도 다음에 감... 또뵐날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다시 감사드려서 안녕. <laughs>